할렐루야, 우리 말씀 프리뷰 7일차입니다. 성경 읽어야 되는 이유. 성경은 사람을 보는 눈을 바꿔줍니다. 내 기준을 내려놓게 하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새로운 생각을 주신다는 것이죠. 오늘 그러한 말씀 읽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7일차인데요. 우리 마태복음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또 약속된 메시아로 보고 있는 이 마태복음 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계속 읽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빨간색 부분인데요. 오늘은 18장에서 20장을 읽어 내려갑니다. 18장 보면요. 공동체 내의 관계를 어떻게 되는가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19장은 유대지경에서의 가르침과 만남의 시작인데요. 갈릴리를 떠나시고 유대지경으로 들어가셔서 25장까지 여러 가르침과 만남을 시작하십니다. 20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먼저 된 자 나중되고 그 이후에 크고자 하는 자는 어떠합니까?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포인트가 뭐냐면 예수님의 가르침은 역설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것과 성경적 가르침은 역설이다라는 것을 오늘 읽으시면서 포인트 잡고 발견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적용과 질문인데요. 생각을 새롭게 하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역설의 가르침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적용의 질문이 나는 성경적 사고에 익숙한 사람인가? 아니면 세상적 상식에 익숙한 사람인가? 오늘 말씀과 함께 시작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